아, 또 이렇게 생일이니까 케이크가 등장을 했고, 자, 여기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제 여동생 윤지 양입니다. 오빠 생일 안 나오나?
안녕하세요.
잘 나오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와, 대박. 되게 많이 모여주셔서 너무 좋네요.
<laughs>
와, 대박. 예쁘다.
오빠도 생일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축복받고 큰 데서 이렇게 하게 될 줄 몰랐어.
그러니까 너무 좋네요.
사실 재파 같지가 않고 그냥 콘서트 같아. <laughs> 자, 이렇게 케이크 등장했으니까,
케이크 등장했으니까 우리 함께 제가 이거 촛불을 함께 켤게요.
초는 참고로 라이터가 아니라 성냥이지.
이거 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
내가 불을 켜줄까?
역시 오빠예요. <laughs> 오늘 이렇게 다 같이 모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그냥 친동생으로서 너무 뒤에서 보면서 따뜻해졌어요. 감사합니다. 사랑은 참 좋은 거예요. <laughs> 네, 다 같이 노래를 오빠를 위해서 불러줬으면 하는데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생일 축하합니다를 같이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멘트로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생일 축하합니다도 하고 생일 축하 노래도 같이 불러주세요.
노래는 한국 노래로.
한국 노래로. <laughs>
여러분, 한국 노래로.
한국 노래로 부탁드려요. <laughs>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강성훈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고.
자, 여기 오신 분들 모두 고맙습니다. 모두 모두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리고 2017년 행복하고 무엇보다 2017년은 더욱 젝키, 옐키 더 화이팅하고 하나가 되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하나 둘 셋 불러주시면 초 끌게요. 하나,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래도 초 불었으니까.
이것도 커팅하자.
오케이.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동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핸드폰을 가지고 나왔어요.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다는. <laughs>
아, 동영상.
우선은 아름다운 옐키분들을 찍고
아, 이거 칼 좀 무서운데?
오빠가 커팅을 할 거예요.
이게 잘 찍어야 돼.
<laughs>
칼이 좀. 이거를 빼고 잘라야 되나? 이게 아무래도, 아, 근데 이게 애매하네.
용사 같다.
이게 그냥 KSH죠?
이걸 잠깐 뺄까 봐요.
이걸 아, 이게 뺄 수밖에 없네. 자, 아쉽지만 빼야 되겠어. 오,
K, 핸드폰 잘라지는 줄. <laughs>
이거 케이크, 아, 좀
너무 이쁘다.
이게 내가 아까 자세히 대기하면서 못 봐가지고, 아, 가운데는 이렇게 우리 로고 후니월드를 강성훈 공식 팬클럽 로고를 박아주셨고 Happy Birthday라고 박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래.
닮았네.
아, 여기 젝키 굿즈 입은 맨투맨 그거 콘서트 때 그 사진이구나. 화관 쓰고.
그거.
오케이. 자,
갑니다.
어?
2층까지가 케이크래요. 2층. 2층까지가 케이크래요.
아, 아, 어?
어?
뭐라고요?
이렇게.
아, 여기서?
네.
아, 이렇게?
그럼 내가 여기로 가.
왜?
아, 오빠가 잘라주니까. <laughs> 오빠 피카소 될 뻔. <laughs>
이게 키가.
Happy birthday. 도깨비 같아, 도깨비. <laughs>
이거 안 잘리는데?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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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
층. 오, 좋아요. 와우. <laughs>
괜찮아? 자, 오케이. 케이크는 커팅을 마무리했고, 자, 넌 이제 들어가는 걸로. 그래도 케이크라는 거 살짝 원래 이렇게 맛을 봐줘야 되는데, 그치? 이게 이렇게 해서,
맛있어?
Good, good. 맛있어, 맛있어.
안에 초코다.
야, 다행이다, 야. 손을 그래도 깨끗이 씻고 등장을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예쁜 케이크 너무 좋네요. 아무튼 오빠.
오케이, 얘는 저기 뒤로 이렇게. 이렇게. 핸드폰으로 그래도 너가 무대 올라왔으니까 인증샷 한번 찍을까?
그럴까? 오늘 여기 조금 오래 서 있어도 된대요. 그래서 허락을 받았어요.
맛있는데? 케이크? 케이크 준비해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
셀카를 찍겠습니다.
아, 또 셀카 또 등장을. 아, 솔직히 셀카 하면 강성훈이지. 아, 솔직히 셀카 장난 없지. 야, 셀카는 솔직히 셀카는 실물보다 나아. 이렇게 찍어야지 보여줄 수가 있는 건가? 아닌가? 이렇게도 찍고 저렇게도 찍고. 조명빨이 이쪽이 더 낫네 방금이, 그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포즈인데 우리 한 재작년인가 작년에 이렇게 찍지 않았나?
한 번만 더 찍을게요.
백으로 한번 마지막. 자, 여러분들도 나와요. 표정 관리해. 미리 양해 구하지만 이거 블러 처리 안 해줘. <laughs> 뭐 나 초상권 있어요. 막 이런 소리 하면 안 돼. <laughs> 아, 이 카메라가 너희를 못 담네.
그렇네요. 이게 너무 여러분이 꽃처럼 너무 많이 계셔서 <laughs> 내가 담지를 못하네.
<laughs>
약간 아쉽다. 그래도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그 인스타에서 보니까 코멘트를 어떤 분이 윤지 씨는 태어나니까 오빠가 강성훈이야 이렇게 <laughs> 해주셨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친오빠를 너무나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냥 매번 감사하다는 말씀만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사랑 많이 하시고 저희 오빠한테도 많은 사랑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많이 많이 즐겁게 보내다가 가세요. 오늘 마지막으로 오빠에게 포옹 한번 진하게 하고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자, thank you, thank you.
생일 축하해.
빵.
즐기세요.